경기도 안산시로 떠난 황금 마이크. 3D 프린터가 줄지어 있는 이곳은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창작터, 무한상상실인데요. 과학기술을 활용한 창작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마련된 공간입니다.
무한상상실은 국민 누구나 자유롭게 상상력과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으로 다양한 디지털 창작 장비와 전 연령 대상의 과학기술 기반 체험 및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오늘은 아이들의 창작 활동이 있는 날.
우주는 어떤 모습일까 친구들이 상상해서 자유롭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
자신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쳐보는 시간입니다.
자, 오늘은 두 가지 수업을 진행했는데요. 친구들의 생각을 공유하고 상상하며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데 목표를 두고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.
전기를 여기다가 보내서 발사시켜서 우주로 가는 거야.
이처럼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것이 무한상상실의 역할인데요. 다음으로 진행된 과학 창의 수업.
모든 색이 다 나오는 카멜레온 TV를 만들어 보자.
실험을 통해 빛의 합성을 공부한 아이들. 순식간에 나만의 조명을 완성했습니다.
오, 예쁘다. 생각한 것만큼 잘 나온 것 같아.
나만의 상상력을 펼치고 친구들과 소통도 하고 하니까 되게 재밌었어요.
새로운 경험해봐서 좋았어요. 다음에 또 해보고 싶어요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